일전에 채널 UFO 선명 케이스 파이브가 많은 호응을 받았는데 구독자님들이 추가로 추천한 선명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UFO 출몰지로 유명한 멕시코 포포카테페틀 화산 근처에 거주하는 루이스와 카라 부부입니다. 이른 아침 화산에 걸린 달 풍경이 좋아 한 컷 찍었는데 나중에 이상한 물체가 찍혔음을 알게 됐는데요. 사진을 본 사람들은 대부분 아주 리얼한 유에프오의 모습이고 놀랍다는 반응입니다. 전선들이 좀 보이는데 화산 근처의 주택지역에서 촬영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도 아니고 아쉽게도 딱 한 장뿐인 사진이지만 다행히 촬영 해상도가 아주 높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페이스북에 올리며 변환된 저해상도인데 UFO 부분은 따로 고화질 스샷이 있습니다. 아래쪽 화산 분화구 직경이 일 킬로미터쯤인데 이 비행체는 약 백 미터 내외로 추정됩니다. 보시는 것은 고화질 스샷인데 촬영 원본은 사 케이 유에이치디 이상으로 보입니다. 적어도 수키로 거리에서 찍혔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화산 연기가 거의 비행체 전체를 덮고 있는 모습입니다. 처음부터 유에프오라고 말한 것은 형태, 크기 등 여러가지 면에서 일반적 비행체와는 부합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것이 최종 스샷인데 중앙 일부가 약간 흐리고 대체로 선명한 모습입니다. 수키로 거리의 폰 촬영에서 이 정도 선명도가 되려면 갤럭시 울트라 광학줌 정도는 돼야 할 것 같은데요. 중앙에 기다란 직사각 형태가 약간 보이고 전체적으로 살짝 복잡한 디테일입니다. 중앙만 흐리게 보일 이유는 전혀 없는데 시커먼 연기 비슷한 것이 방출 또는 감싸고 있는 느낌입니다. 뾰족하거나 직선 부분은 일도 보이지 않고 대칭이 아닌데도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인데요. 외계 비행체라고 해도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는 이질적이면서도 그런 것이 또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지안카를로 세코니는 이탈리아 전투 폭격기 연대의 정찰 파일럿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유월 카메라 네 대가 장착된 지 구십일 알 기종을 몰고 로비고에서 파도바 삼십 킬로미터 구간을 비행 중이었습니다. 그는 정찰기에 장착된 전방 카메라로 팔십 미터 거리에서 UFO 초근접 샷을 촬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두 합쳐서 무려 여든두 장의 사진을 찍었습니다. 이 유에프오는 블랙 시가형이었는데 위쪽 중앙에 화이트 돔 유리가 보였습니다. 중앙에 약간 볼록한 타원형 돔 구조가 잘 보입니다. 아무튼 검은 색의 비닐봉지가 레이더에도 나타나고 시속 오백 킬로미터로 날 수는 없겠죠. 사실 이것보다 더 근접 촬영한 UFO 사진은 당시 몇 개 있긴 했지만 대부분 조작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물체의 검은색은 빛을 덜 반사하는 것처럼 보였다고 말합니다. 아래쪽에 비해 위쪽 면이 더 반듯해 보입니다. 다른 사진들은 멀리서 찍힌 것들입니다. 이 물체는 측면 전체가 노출되는 것을 싫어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가까이 다가가면 방향을 틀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사진이지만 최근 미 해군 사진보다 훨씬 더 선명해 보입니다. 이것이 외계 유에프오가 아니라면 다른 가능성은 과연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당일 공항 상공에 이상한 비행체가 돌아다니는 것을 파일럿들이 먼저 목격하고 공항 당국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다른 파일럿이 촬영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온 사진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것인데 다른 파일럿이 촬영한 두 장의 사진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장면에서 물체의 형태가 상당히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지면 위에 떠있는 모습인데 물체 아래쪽에 비친 그림자도 잘 보입니다. 아주 커 보이지는 않지만 경차 크기는 돼 보였다고 말합니다. 확대 화질도 괜찮은 편인데 형태가 아주 특이해 보입니다. 완전히 검은색은 아니고 진회색 메탈 느낌인데 디테일이 좀 있어 보입니다. 선명도 보정을 약간 해보면 메카닉한 모습이 나옵니다. 아래 위로 길게 돌출한 부분들이 보이는데 각진 부분도 좀 보입니다. 첫눈에 보기에는 외계 드론 또는 로봇 느낌이었다고 말하는데 자세히 보면 오른쪽 아래에도 뭔가 보입니다. 둥근 부분이 보이는데 중앙이 밝은 색입니다. 아무튼 이 물체는 상당히 화제가 됐기 때문에 누군가 쓰리디로 재구성한 이미지도 있습니다. 일단 왼쪽은 확대 장면이라 약간 흐릿하기 때문에 오른쪽이 선명한 버전이라는 것인데요. 그리고 바로 이 형태가 어쩌면 오래전부터 나타나고 있는 펜타곤 블랙볼 유에이피일 수도 있겠죠. 베트남 뉴스에서도 큰 화제가 된 이 비행체는 번개치는 하늘에서 갑자기 나타납니다. 뭔가 아주 이상한 형태인데 또 나타납니다. 원반체의 둥근 모습도 보이긴 하지만 다른 모습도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금 영상의 이 물체는 내부가 비치는 듯한 기이한 모습으로 큰 화제가 됐습니다. 위쪽에 큰 창문 비슷한 것이 늘어서 있는 모습인데 안쪽에서 뭔가 보일락 말락 형체도 좀 보인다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팔각 구조처럼 보이긴 하지만 각각의 단면들은 상당히 복잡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물론 그 이유는 창문을 통해 보이는 형태들이 전부 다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UFO 내부의 모습을 실제로 보여준다는 것인데 필터로 봐도 투과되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미국 캘리포니아 에드워즈 공군기지 근처에서 시험 비행을 하던 파일럿이 촬영한 한 장의 항공사진입니다. 당시 바로 근처에서 날던 비 오십칠 폭격기를 촬영했는데 그중 한 장의 사진에서 이상한 물체가 나타납니다. 바로 이 사진인데 항공기 약간 뒤쪽에 이상한 비행체 하나가 보입니다. 그리고 확대하면 아주 뚜렷한 원반형 비행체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른쪽은 컬러를 입힌 것 같은데 흑백보다 화질이 살짝 떨어집니다. 이 사진은 찍히자마자 바로 비공개 기밀 자료가 됐고 수십 년 동안 기록 보관소에 있다가 해제됐습니다. 당연히 많은 항공 전문가들이 분석을 했고 어떤 비행체와도 부합하지 않는 미지의 물체라고 말합니다. 렌즈나 필름 얼룩도 아니고 분명히 실체가 있는 공중 물체라는 결론인데요. 전체적으로 슬림한 원반 형태이고 위쪽에는 진한 색의 돔 비슷한 구조가 있습니다. 동체의 둥근 질감도 잘 나타나는데 좌우 양쪽에 몇 개의 돌출한 부분들이 보입니다.
날개 같은 돌출 구조가 전혀 보이지 않는 매끈한 모습이기 때문에 한국 UFO 역사상 최초의 빼박 케이스라는 평가도 있는데요. 만약 이 사진이 당시 바로 공개가 됐다면 상당한 파장과 이슈가 됐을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비공개로 묶어두는 이유가 바로 그런 파장을 막기 위해서라는 것이겠죠. 제보자는 초저녁 밤 풍경이 좋아서 저속 고정 연사로 촬영합니다. 노출을 올린 사케이 샷이고 한 컷은 약 십 초 정도입니다. 멀리서 기다란 물체 하나가 하늘로 올라갑니다. 구름 속을 지나서 계속 쭉 올라갑니다. 한눈에 봐도 아주 기이한 비주얼의 거대 물체인데요. 사케이 촬영이어서 아주 선명하게 찍혔는데 적어도 수백 미터의 거대 시가형 비행체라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이 물체가 마을 상공을 지나면서 이상한 일이 발생합니다. 마을 시가지에 등들이 하나씩 차례로 켜집니다. SF 영화에서나 보던 일이 현실로 나타난 것인데요. 빠르게 보시면 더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폰을 고정 촬영하고 자리를 비웠기 때문에 나중에야 이 물체를 발견했는데요. 제보자는 평소 UFO에 별 관심도 없었지만 보는 순간 외계 비행체라고 확신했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사케이 원본샷입니다. 야간 촬영이지만 색감과 선명도가 아주 좋습니다. 처음에 아주 작게 보였기 때문에 상당히 먼 곳에서 나타난 물체 같은데요. 위로 올라가서 구름을 통과하다가 마을 근처에서 다시 밖으로 나왔습니다. 자세히 보면 단순하지가 않고 상당히 복잡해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슬림한 이 단 구조의 모습인데 디테일이 상당히 정교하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찍힌 거리와 선명도 등을 고려하면 적어도 수백 미터 이상, 어쩌면 킬로급의 거대 비행체라는 것인데요. 만약 사람이 탑승한다고 가정하면 한 단면의 두께가 적어도 오 미터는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생긴 모습도 아주 기이하고 이질적인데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형태여서 더 놀랍다고 말합니다. 모성급 외계 비행체가 지구를 떠나는 모습이라는 의견도 당연히 빠질 수는 없겠죠.